정말 지비티가 이렇게 어려운 환경 가운데도 성경 번역으로 참 영향력 있는 은혜로운 단체로 세워진 것 다시 한번 감사하고, 이번 사십 주년에 이렇게 좋은 행사, 또 이것을 계기로 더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가 온 세계 지비티를 통해서 좀 확장되고 주님의 기쁨이 충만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어, 참 시대가 바뀌어지고 또 우리 한국 사회가 과거처럼 선교의 열풍이 이제 식어져가는 환경에도 이렇게 끊임없이 후원하고 또 눈물로 섬기는 많은 참 우리 동역하는 교회들, 다시 한번 그 은혜 앞에 우리 선교사들이 어떤 환경 그리고 어떤 자리에 있든지 정말 성령 인도를 따라 아름다운 결실이 맺어져서 성경이 번역되지 않는 구석구석에 아름다운 성경 번역의 열매로 많은 지역 주민에게 희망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축하를 드립니다.